소리의 고장인 전북 지역 곳곳에서는 다양한 소리가 울려 퍼지곤 하는데요. 요즘은 전통 판소리를 현대에 맞게 재해석하기도 합니다. 기존의 형식을 넘어 새로운 흥미를 유발해서 더 많은 이들이 판소리를 사랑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전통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 건 언제 누구부터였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인문 클래스, 오늘은 우리 지역 명창 정정렬을 중심으로 다양한 판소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광대학교 에이치케이 플러스 지역인문학센터와 함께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 클래스, 오늘은 원광대학교 문예창작학과 김정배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교수님하고 저하고는 정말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예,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원광대학교 문예창작학과의 김정배 교수님을 모시고 소리꾼 정정렬과 익산 심곡사 그리고 떡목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그 판소리와 관련돼 있는 것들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 판소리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교수님?
예, 우선 판소리의 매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매력 이외에 저는 조금 인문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조금 비유적으로 설명드리면 건축물을 가지고 보통 설명을 하는데요.
네.
외국에 나가보시면 판테온 같은 건물이 있습니다.
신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보통 그리스어로는 판을 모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테온은 신을 뜻합니다. 예, 그러니까 판테온은 모든 신을 위한 신전이라는 의미죠.
음. 그렇군요.
예, 우리말로 좀 편하게 말하면 만신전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판테온의 신전에 가보면 실제로 캡스톤이라는 공간이 없습니다.
캡스톤.
예, 그러니까 지붕에 보면 구멍이 이렇게 나여 있는데요.
네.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인자가 없이 누구나 그 공간에 신이 되고 주인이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이와 반대되는 또 건축물도 있을 텐데요.
예.
그게 아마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파놉티콘입니다.
음.
예, 마찬가지로 판은 모든, 옵티콘은 본다, 뭐 감시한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죠.
음. 네네.
예, 그래서 우리가 제레미 벤담이나 미셸 푸코 뭐 이, 이런 사람들 어, 이름 몰라도 됩니다. 예, 근데 이 사람들이 감시의 공간으로 보통 파놉티콘이라는 의미를 사용을 했는데요.
음. 그렇군요.
이러한 연장선상에서 본다면 판소리 또한 우리, 그리고 소리는 여러 사람이 듣는 것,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소리가 판소리라고 생각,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판소리는 곧 모든 사람의 음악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뭐 주인이 따로 있거나 뭐 소유자가 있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모두가 즐길 수 있고 모두가 따라 부를 수 있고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예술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렇죠. 정리를 잘해주시니까 제가 조금 더 편합니다.
네. <laughs> 네.
예.
아, 판소리는 모든 사람의 음악. 그럼 오늘 주제가 소리꾼 정정렬 선생님이신데요. 사실 판소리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분이 누굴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소리꾼 정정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예, 소리꾼 정정렬 선생님은 보통 일제강점기에 활동한 한국의 판소리 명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전라북도 익산 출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출생을 놓고도 조금 논박이 있습니다.
음.
예, 김제에서 났다, 뭐 익산에서 났다, 뭐 이렇게 논박이 있는데 이것은 옛날 예인들이 보통 그러거든요.
음.
내가 활동하는 공간이 내가 곧 태어나는 곳이지 뭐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뭐 어디가 태어났다 이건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대표적으로 익산 출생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음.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 국창으로 이름을 떨친 판소리 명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걸 조금 줄여서 말하면 근대 창극의 아버지라고 조금 수식해서 설명이 될 수 있겠죠.
네네.
예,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그 호를 이제 익산으로 삼았던 정정렬 선생님은 근대 오명창 안에 이제 들어가는 분 중에 하나인데요.
음.
이 오명창이라는 숫자는 뭐 꼭 누구 다섯 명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떤 상징적인 숫자로서 어, 실제로 다섯 명이 꼭 아니더라도 아주 훌륭한 분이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고요.
네네. 음. 음. 그렇군요.
예, 정정렬 선생님이 또 이 다섯 어, 명의 명창 중에서 유일하게 서편제를 계승하고 있다라는 게 주요 특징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여기서 보통 뭐 우리가 서편제, 동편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지만 사실 구분하기는 쉽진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서편제는 보통 우리가 고기 맛이 난다라고 그러거든요.
네네.
고기 좋아하시죠?
고기 좋아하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동편제는 채소 맛. 이게 사실 고기 맛, 채소 맛 하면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서편제는 기교가 좋아서 소리를 씹을수록 맛이 달라지고 좀 깊어진다, 뭐 이렇게 의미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네. 네네.
아마 지역으로 치면은 광주, 나주, 뭐 담양, 뭐 화수, 뭐 화순, 보성, 뭐 이쪽이 아마 서편제 지역으로 우리가 보통 지역별로 나눠져 있고요.
네. 음. 네네.
동편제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채소 맛이라 그랬잖아요.
네네.
채소는 본연의 맛, 담백합니다. 그래서 우직하고, 예, 그래서 남원이나 순창이나 곡성, 뭐 구례 이쪽이 이제 동편제죠.
음. 어.
예, 그래서 소리를 조금 구분하실 때 뭐 이렇게 음식으로 조금 구분하시면 편하실 텐데 이 정정렬이라는 소리꾼이 서편제를 계승했다라는 점이 우리가 주목할 지점인 것 같습니다.
와. 네네. 알겠습니다. 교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그 시인이시고 인문학자인데 판소리에 이렇게 능할까를 제가 알아보니까 아, 실제로 전주 완창 무대에서 판소리 사회 및 해설을 맡고 계세요. 우리 교수님께서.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판소리 안에 담겨있는 어, 옛 이야기 속에 인문학적인 요소들을 끄집어내서 이 소리와 인문학을 연결해주는 역할들을 하고 계세요.
예, 예.
그 보통은 판소리 하면 전통성을 가장 많이 따지잖아요.
예, 예.
어, 판소리의 현대화, 이 의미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는지 인문학자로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이 정정렬 선생님 자체가 판소리를 현대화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네.
어, 저도 이제 한 삼 년 정도 판소리 완창 무대의 해설을 맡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이제 규명창 분들이 오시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근데 보통 우리가 판소리 하면 소리꾼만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판소리의 현대화의 기본은 관객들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말씀드리면 판소리 자체는 소리꾼의 기량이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거기에 참여하고 계시는 규명창 혹은 관객들이 일종의 악보가 되는 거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소리꾼이 앞에서 보면서 표정도 읽고 그날의 분위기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소리가 달라지기도 하는 거죠.
그렇구나. 예. 표현도 다르게 하고, 어, 애드리브를 하드, 하기도 하고.
그렇죠. 예. 이게 기, 그렇죠. 예. 그게 판소리의 현대화의 기본 의미고요.
네.
또 그리고 전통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보통 용비어천가 기억나실 거예요.
어, 네.
예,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릴세 뭐 이렇게 시작되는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 말의 뜻은 아마 전통에 대한 자부심을 우리가 은연중에 드러나는 어떤 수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그 뿌리 깊은 전통에도 우리가 마치 꽃차례처럼 늘 새롭게 돋아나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어, 꽃차례라고 하니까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 봄에 보면 나뭇잎이 늘 초록인 것 같지만 새로운 초록들이 계속 돋아나잖아요.
음. 그렇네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로 굳어지지 않고 그 전통 안에서 좀 새로운 것들이 이렇게 돋아나는, 예, 그런 의미가 담겨 있고요.
예.
또 기본적으로 판소리 사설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상투어나 한문, 뭐 고어, 숙어 이렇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용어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판소리에서 점점 관객들이 멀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좋은 소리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은 그 시대에 맞는 언어로 새롭게 재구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갖고 있는 깊이와 감동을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필요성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걸 정정렬 선생님이 아주 잘했던 거죠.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것을 이제 보통 판소리에서는 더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더늠.
예, 예.
음.
이 판소리 연구에 이제 진심이셨던 분이 계신데, 그게 이제 정노식 선생님이세요.
네.
그분이 조선창극사라는 책에 더늠 혹은 특장이란 말을 아주 쉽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렇군요.
소리꾼이 어떻게 새로 만들거나 고쳐서 부를 때 더 유명해진 대목들이 있더라.
음.
이게 더늠이다.
음.
그러니까 꼭 어떤 선생님한테 배웠다고 그래서 그 소리를 무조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지점에서는 자기 소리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어. 네. 아, 중요한 대목이구나.
예, 그래서 판소리의 현대화라는 것은 어쩌면 자신만의 해석과 느낌을 현장에 맞게 적용하는 그런 공연 예술의 특징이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판소리의 현대화는 그 시대의 언어 정신과도 맞닿아 있는 것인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 여기 이제 제가 사소한 궁금점이 하나 생기는데요. 보통 판소리는 완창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예, 예.
그 완창을 다 들으려면 이제 몇 시간을 우리가 이제 걸려서, 예, 함께 이제 들을 수밖에 없는데, 이 판소리 완창이 갖는 그 의미가 참 대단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떤 의미인가요?
어, 판소리의 완창 무대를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게 사실 중독성이 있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 좀 물리적인 시간을 측정해 보면 춘향가의 경우에는 보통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까지 가요.
와.
그러니까 한 소리꾼이 그걸 부른다라는 건 엄청나죠.
허허, 이거.
그리고 이제 보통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갑니다.
네. 대여섯 시간이 걸리는구나.
예, 예.
네.
그러니까 완창을 어떻게 보면 할 수 없는 상황이 더 많겠죠.
네.
예, 그래서 완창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 자리에서 부르는 공연 양식을 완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흠.
예, 비슷한 말로는 이제 전판 공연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데 꼭 한 자리에서 안 해도 상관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오늘 조금 하고 또 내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전판 공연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완창의 의미는 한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해야 되지만 전판 공연은 뭐 시간을 두고 조금씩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완창이라고 하는 어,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이 부분에서도 알 수 있고요.
음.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특히 전주 지역에서 완창 공연이 있을 때 이게 꼭 전통이야, 완창만이 위대해 라고 단정하기는 또 어렵습니다.
음.
왜냐하면 예전에 판소리꾼들은 사실 혼자서 공연을 했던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음.
아마 그 왕의 남자 이런 영화 같은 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줄 타는 사람들도 나오고 땅째군도 나오고 뭐 이렇게 어 거기에서 뭐 공연하는 여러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이때 판소리꾼들은 보통 눈대목만 보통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종의 옴니버스 방식의 공연을 했는데 다만 우리가 완창 무대를 즐기는 것은 전체적으로 판소리의 사설을 그리고 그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매력 때문에 완창을 사랑하고 또 완창의 의미를 알아야 된다.
그렇구나. 네네. 네. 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시 우리 또 정정렬 선생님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익산이라는 고장에서 소리꾼 정정렬 선생님을 가장 크게 기억하는 이유가 또 무엇일지도 궁금해요.
예, 보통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어디에서 태어났냐를 되게 많이 따지죠. 근데 예, 아까 제가 김제에서 태어났다는 설도 있고 익산에서 태어났다는 설도 있는데 이 판소리의 서편제를 계승했던 정정렬 선생님이 어, 그 당시에는 스타였는데 예, 익산 위주로 많이 활동을 했어요.
맞아요. 네. 네.
물론 서울에서도 활동을 했지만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뭐 아이돌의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제가 가늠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어, 인기가 엄청났다는 거잖아요.
예, 어, 뭐 아이돌로 치면은 비티에스쯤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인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허. 네.
그래서 벽소시고라는 글에 정정렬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 놓았습니다.
음.
어려서부터 소리명성은 온 나라에 자자하다. 뭐 지금으로 치면 인터넷에 뭐 이렇게 댓글 뭐 기사들이 자자했다 이런 의미겠죠.
음. 음. 네.
그리고 예원의 여러 소리꾼들이 구름처럼 모였구나.
음.
세간에 날고 뛰는 무리라 하더라도 봄바람 다스리기는 그대에 못 미치는구나. 뭐 예.
굉장한 극찬이네요.
그러니까 이렇듯 정정렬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소리에 탁월한 재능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그렇군요.
예, 이러한 정정렬 선생님이 또 대성했던 이유는 우리가 항상 맹모 삼천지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부모의 식견이 또 대단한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소리를 딱 듣자마자 너는 큰 소리꾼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정창업 선생님한테 보냅니다.
아.
아마 소리를 하신 분이거나 김영창 분들은 정창업 선생님 하면 금방 아실 텐데요.
네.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치면 조용필 선생님 정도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정창업 선생님에게 조기 교육을 시키게 된 거죠. 보통 소리꾼들이 태어나자마자 보통 하는데 일곱 살의 나이에 배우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정노식 선생님이 정창업은 일족이요 마침 한마을에서 살고 있었으므로 정정렬에게 특히 친절하게 이렇게 가르쳐 주다가 돌아가셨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같은 성씨잖아요.
네. 네네.
정창업, 정정렬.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서로 친인척 관계가 아니었을까. 예, 그래서 좀 맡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뭐 하는 설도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근데 그렇게 일찍 돌아가시니까 이제 또 소리를 그만둘 수가 없어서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들어볼 만한 또 소리꾼에게 이제 사사받게 되는데요.
음. 네.
그게 아마 우리 아나운서님도 아실 거예요. 범 내려온다 이렇게 시작하는 노래 있죠.
오, 오, 엄청 유명한 노래잖아요.
예, 우리가 이날치 밴드 기억하시면 될 텐데 두 번째 스승님이 명창 이날치예요.
네네.
그러니까 정정렬 선생님의 또 매력이 이런 데에서도 조금 발휘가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네네.
어, 이날치 선생님 역시 정창업에 버금가는 소리꾼으로 서편제의 대가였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특히 이날치 선생님은 새타령에 능했던 걸로 정해지는데요.
허허. 그렇군요.
예, 정범태 선생님이 이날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뻐꾹새, 쑥국새 소리를 하면은 진짜 새가 날아들어서 어, 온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날치가 얼마나 소리를 잘했으면 새들이 아, 이건 새가 하는 소리야 라고 날아들었겠습니까?
허허.
예, 물론 이게 수사일지 진짜일지 모르겠는데 어, 그만큼 이날치 밴드, 뭐, 아, 이날치 밴드가 아니죠.
그렇군요. 네.
이날치 하면 새도 알아듣고 날아드는 소리꾼 이렇게 했는데 그 선생님한테 사사를 받았으니까 공부를 했으니까 얼마나 뛰어났겠습니까?
네. 하하.
그래서 어, 정정렬 선생님이 그렇게 또 스승복이 있었지만 결국 결과론적으로 보면 선생님들이 또 일찍 떠나요.
그렇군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선생님 밑에서 공부했지만 결국에는 또 스승은 운이 없었던 그런 사람 중에 하나죠.
음. 음. 그러면 정정렬 선생님께서 판소리를 현대화할 수 있었던 건 어, 선생님들과의 뜻하지 않은 이별이 하나의 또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래서 정정렬 선생님이 익산의 심곡사로 들어가게 된 계기가 된 것도 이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을 찾아다녔는데 선생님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혼자 독공, 이, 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식의 소리를 찾기 시작하는 어쩌면은 역설적이긴 한데 선생님을 자꾸 잃어버림으로 해서 이제 스스로가 스스로를 챙겨야 되는 그런 상황에 내몰리게 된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정정렬 선생님은 결국 익산의 심곡사에 칩거하면서 홀로 소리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네.
물론 그 이후로도 뭐 홍성의 무량사나 공주의 갑사, 뭐 영천의 은혜사 등을 뭐 떠돌아다니면서 소리 공부를 했다라고는 하는데 십 대부터 뭐 사십 대까지 어쨌든 심곡사를 중심으로 해서 치열하게 공부한 소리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예, 그 뒤에 이제 한 나이 오십 정도 되어서 뭐 이제 서울로 상경해서 송만갑 선생님이나 이동백, 김창룡과 같은 명창들과 서로 교류를 하면서 판소리를 어떻게 하면 널리 알릴 수 있을까?
음.
뭐 이런 고민을 했는데요.
네.
이때 드디어 이제 어떤 판소리를 현대화하는 작업에 착수를 하게 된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특히 춘향 뭐 전이나 심청전 같은 것들을 단순하게 소리꾼만 좋아하는 소리로, 어, 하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이 보기에 좀 재미있게 연극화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극화를 해서 보고 들을 수 있게 만든 그런 장본인이었고요.
음. 네. 어우, 네.
그걸 본 사람들이 당연히 폭발적이었겠죠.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귀로만 보고 이렇게 즐거웠던, 듣고 즐거웠던 분들이 눈으로 보니까 예, 얼마나 재밌었겠습니까?
네. 얼마나 재밌어.
예. 그래서 이처럼 정정렬 선생님은 소리꾼으로서도 으뜸이었고 판소리를 현대화하는 데도 크게 공헌한 분으로 알 수가 있고요.
그렇군요.
또 말년에 이를수록 기량이 엄청나게 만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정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스승복은 일찍 돌아가셔서, 어, 없었는데 제자들이 구름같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네. 예.
예, 이때 이제 많이 이름 들어보실 만한 분들, 김열한 선생님, 김소희 선생님, 뭐 김현수 선생님, 뭐 등등등, 박록주 명창 이런 분들이 이제 이, 어, 정정렬 선생님 밑에서 소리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현대 판소리에 또 초석을 놓으신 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이제 서편제의 계보에서 맨 위, 위에서 자리매김하고 있고 이제 그 서편제의 계보가 내려오게 됐던 거고요. 이 때문에 판소리계에서는 이제 정정렬 선생님이 춘향가를 잘했는데 기존의 판소리의 춘향가의 형식을 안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춘향가의 판을 막아버렸고 오히려 정정렬이 나고 나서 춘향가가 낫다라는 말을 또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소리에 대해서 예리한 만큼, 어, 춘향가에서만큼은 포정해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뭐 이렇게 소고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칼을 잘 쓰듯이 그런 경지에 올랐던 사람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네네. 하하. 음. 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최고다, 최고. 이런 뜻인 거죠. 예.
예. 그래서 정정렬 선생님의 제자였던 김영수, 김연수 명창님께서 이렇게 회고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정정렬 선생님에게서 한 삼 년만 더 공부했다면 소리의 귀신이 되었을 거다.
어. 아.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소리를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정정렬 선생님의 인기와 내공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떡목하면 조금 소리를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정정렬 선생님에게는 떡목이라는 수식어가 왜 따라붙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것도 문헌을 조금 들어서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조선 창극사의 예, 정정렬 선생님의 목소리를 두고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천품 성음이 탁하고 성량이 부족하여 공부하던 도중에 죽으려고 하기를 비일비재하기 하였다.
네.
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안 좋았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 나는 재능이 없어. 소리가 너무 안 좋아.
어.
뭐 탁해. 성량이 안 돼. 뭐 이렇게 하면서 아이, 내, 난 소리꾼으로서 이제 끝인 것 같아 하면서 뭐 목숨을 끊으려고 했다라는 거죠.
음. 네. 또 소리가 탁한 거는 사실 이거는 뭐 재능의 문제라 노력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정정렬 선생님이 자신의 성량이 너무 부족하고 소리가 탁한 것을 두고 이제 어, 고민하고 있으니까 소리꾼들이 떡목이다.
네.
예, 이게 목이 좋지 않다라는 뜻이죠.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소리꾼으로서는 타고난 것이 부족했지만 이걸 어떻게 노력으로 이겨내지를 고민했던 분이 정정렬 선생님입니다.
대단하시다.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보통 소리 공부하신 분들이 뭐 뭣도 먹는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게 소리 공부를 매일매일 함으로 하는데 아무 데서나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까 심곡사 같은 그 절에 들어가서 끊임없이 자기 목을 다듬는 거죠.
허허.
예. 그래서 또 매일신보에 그래서 그런 모습을 봤던 정정렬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예전에도 노래하는 사람이면 일 년에 적어도 한 번씩 산속 절에 들어가 백일 공부를 하였는데 목소리를 한참 뽑고 나면 배가 뚱뚱이 부어오르고 얼굴과 손발이 붓고 목에서 피를 뱉었습니다.
음. 어휴.
이렇게 전신이 붓고 목이 말라 부을 때에는 참으로 꼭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사실 이것은 소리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보통 판소리 완창 무대만 하더라도 삼 일을 끙끙 앓는데요.
어휴.
예, 무슨 중병이 든 것처럼 그랬다고 하는데 정정렬 선생님도 그렇게 매일 소리 공부를 하면서 중병을 앓은 것 같은 사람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네. 음. 어휴.
근데 또 자기가 배운 게 평생에 걸쳐서 소리 하나뿐인데 그만둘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럴 때 그 소년이었던 정정렬이 절박함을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탁성, 부족한 성량을 끊임없이 갈고 다다무, 갈고 다듬으면서 심곡사와 정정렬이 마치 소리하시는 분들의 성지가 된 것처럼 또 그리고 소리는 수행의 어, 공력을 통해서 완성된다.
음. 음. 네. 음. 어허. 네.
이제 그런 의미와 깨달음을 주셨던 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말하자면 그 떡목이 결국에는 심곡사에서 득음을 했다. 이렇게 좀 바라봐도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마도 심곡사에서의 수련기간이 소년 정정렬에게는 남다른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사춘기 때 변성기를 생각해 보시면 어떤 상태였는지 금방 아실 거예요. 예, 소리가 변해서 그 잘 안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또 소리 지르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때 부르면 얼마나 고통이 심했겠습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정정렬 선생님 날마다 절 아래로 내려가서 골짜기에 대고 소리를 끊임없이 했다고 합니다.
음. 아이고.
그러면서 해가 저물면 달이 뜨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끊임없이 뱃속에서부터 단전에서부터 소리를 끌어올렸던 분이라고 하였고요.
허허. 네.
소리는 골짜기에 깊이 들어가면 빠져나오지 않는 날이 많았다라는 사람들의 소리가 있는 거 보니까 한번 들어가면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예. 허허.
그래서 심곡사라는 그 상징의 공간이 꼭 뭐 사찰로서의 공간뿐만 아니라 소리꾼으로서 어떤 절정에 이르게 되는 계기를 마련해줬다.
예. 음. 참.
예, 물론 여기서 우리가 뭐 꼭 정정렬 선생님이 심곡사에서 득음을 했다라고 꼭 집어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노력이 여러 군데에서 있었겠죠.
아이고, 그렇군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소리 여정 중에 심곡사가 한 과정이었다.
음.
그리고 분명한 것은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고 그 벽을 넘어서려는 노력이 가장 치열하게 이루어진 곳이 심곡사였다.
음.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재이지 않아서 더 감동적으로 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노력했기, 노력해서 그 정도 경지에 올랐다는 것, 그 서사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감동을 더 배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기도 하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익산분들이 소리꾼 김정렬의 열정과 예술혼을 사랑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갖게 됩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그 심곡사라는 곳에 가면 소년 정정렬이 소리 연습을 하던 곳에 떡목 공연장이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정정렬 명창 득음기념 떡목 공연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laughs> 네, 네,
되게 길죠? 예. 익산 사람들은 이제 정정렬 명창을 기리고자 해마다 떡목 음악회라는 가을에 열리는데요. 가을 음악회를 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떡목 음악회는 말 그대로 음치 음악회예요.
음, <laughs> 아,
예, 그런 <laughs> 표현입니다. 근데 실제로 음치들이 온 건 아닙니다. 아마 내노라는 이름 있는 가수들, 뭐 이렇게 소리꾼들이 와서 공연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그러나 그 상징은 소리꾼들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 결핍을 어떻게 노력으로 우리가 이 열정으로 또 예술론으로 빛나게 할 것인가를 어, 담고 있는 그런 음악회 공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떡목 음악회는 이천십이 년에 처음 개최되었다고 하는데요.
음, 네네. 어, 네.
예, 그 이후로도 한 번도 빼지 않고 진행해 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코로나 때 말고는 지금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음, 네.
해마다 이천 명 정도 이 관객들이 몰리는 어떤 산상 음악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익산 사람들은 이러한 소리꾼 정정렬 명창의 불꽃 같은 예술혼, 그리고 미륵산 자락의 골짜기로 흘려드는 그런 소리의 맛, 예술의 맛을 볼 수 있는 곳이 곧 떡목 공연장이다.
와, 와, 네. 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교수님, 끝으로 우리 교수님은 판소리 다섯 바탕, 아, 다섯 마당 중에서 어떤 소리 가장 좋아해요?
예, 사실 각각의 매력이 다 있습니다.
네.
예, 춘향가 하시는 분한테는 춘향가라고 얘기하고요. 예, 심청가 하시는 분한테는 심청가 좋다고 <laughs> 얘기하고, 예, 다 그렇게 얘기하는, 예.
<laughs> 아, 그렇게, 아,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구나.
근데 오늘은 이제 <laughs> 소리꾼 정정렬 선생님의 이야기니까 아마 춘향가나 뭐 이렇게 대답해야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춘향가. 알겠습니다. 아니, 그, 그래도 이제 판소리 완창 무대 하고 계시니까 보통 이렇게 듣다 보면은 내가 좀 잘하기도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한 소절 좀 가능하십니까? 어디 가서?
아, 저도 사실 떡목입니다. 예, 음, 음치란 뜻인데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뭐 판소리 뭐 사회나 해설을 조금 보면 예, 흉내는 내는데요, 김영창으로.
예. <laughs> 어, 그렇군요.
예, 저 제가 헤어스타일도 약간 그 춘향이의 쑥대머리 스타일이어서 뭐 쑥대머리 이 정도는 합니다.
<laughs>
예, 이 정도.
오, 오, 그래도 깊이감이 있는데요.
예, 이 귀, 귀, 귀동량으로 조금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원광대학교 문예창작학과의 김정배 교수님을 모시고 명창 정정렬로부터 이어지는 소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정렬 그리고 춘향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에이치케이 플러스 지역인문학센터 원광대학교와 함께하는 인문 클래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